자, 오늘은 자바스크립트, 앞쪽에서 자바스크립트 배우셨고, 앞쪽에서 또 jQuery 배우셨습니다. 걔네들을 응용을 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걸 하시는 거다? 응용을 하셔가지고 해당되는 것들을 어떻게 현업에서 사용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, 그지? 이 챕터에서 배울 수 있다. 그래서 입력 양식 포커스, 입력 양식 포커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<clears throat> 어, 회원가입 사이트죠. 어, 회원가입 사이트에 해당하는 것들의 input 태그들이 있을 거예요. input 태그들에 해당하는 것들을 어, 입력 양식이라고 하죠. 이런 것들 입력 양식으로 하는데 이 염- 입력 양식에 이렇게 커서가 가는 걸, 이런 것들을 포커스라고 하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첫 번째 배워본다. 두 번째는 프레임 애니메이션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프레임 애니메이션. 그래서 프레임에 해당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애니메이션이 음, 어떻게 되는지는 아마도 잘 아시고 계실 거죠. 어, 애니메이션 시초가 어떤 거예요? 요 책 밑쪽에 여기다 그림을 누가 그렸어. 그지? 어, 누가 그리고 또르륵 했더니 어떻게 돼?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더라. 이게 애니메이션의 시초였거든요. 그래서 이 어, 프레임에 해당하는 거가 이 한 장을 프레임이라고 해요. 여러분들이 이 한 장이 프레임이고 그 다음 장이 프레임이고 이렇게 되는데 어, 그 프레임을 우리가 일 초에 육십 개, 그지? 혹은 일 초에 여러분들이 이십사 개 뭐 이런 식으로 해요. 한마디로 이 책을 예, 요 넘기는 거 일 초에 스물네 장 넘긴다는 얘기야. 이해돼요? 어, 이십사라고 이렇게 하는 거가 이제 이 얘기를 해요. 에프피에스. 여러분 FPS 하면 총 게임 생각나는데 어, 에프피에스가 뭐냐면은 frame per second야. 프레임 한 장이 한 장이 일 초에 몇 개가 지나가느냐 이 얘기야. 그래서 요 한 장이, 그지? 요렇게 이제 한 장이 일 초에 스물네 개 개가 돌아가게 되면은 마치 뭐요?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. 그게 에프피에스의 개념입니다. 그래서 프레임 애니메이션은 뭐다? 아하, 이렇게 생겨먹은 어, 우리는 책 혹은 이 액자, 프레임 자체가 액자란 뜻이에요. 액자에 해당하는 거가 어떻게? 어, 애니메이션이 될 때 애니메이션은 frame per second, 그치? 일 초에 몇 개의 액자, 몇 개의 화면이 넘어가냐 이 얘기입니다. 일 초에 스물네 개가 넘어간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뭔가가 동작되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요. 어, 우리 눈이 육십 개가 넘어간다 그러면은 어, 뭐야? 디즈니 애니메이션처럼 되게 자연스러워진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일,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이 딴 데랑 퀄리티 차이가 나는 이유가 그거예요. 어, 일 초에 스물네 장을 그려가지고 넘기는 방식으로 할 거냐, 일 초에 육십 개를 그려가지고 넘기는 방식으로 할 거냐, 그거야. 그러면은 어, 중간중간에 움직이는 것들을 육십 개를 그려야 되는 거지, 일 초에. 이해돼요? 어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엄청나게 차이가 나고, 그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을 이제 누가 해줘요? 컴퓨터가 해주고 있어요. 그치? 어, 육십 장 옛날엔 다 그렸습니다. 어, 옛날에는 다 그렸고, 요즘에는 그 일 초와 일 초와 일 초 사이에 그 여기가 이제 스물네 개씩이 만약에 있다고 하면, 그치? 그 스물네 개 해당하는 것 중에 이제는 열두 개 정도만 그리면은 장과 장 사이에 요 넘어가는 요런 것들은 누가 해준다? 컴퓨터가 해줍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프레임 애니메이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이거는 옛날에 지금 되게 많이 썼는데 요즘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찾기가 되게 좀 어려워졌고요. 자, 문서 객체 생성과 추가. 어, 그래서 문서를 생성을 하겠다, 그지? 그 다음에 추가하겠다, 이런 것들이 있고, 무한 스크롤, 그다음 플러그인, 그 다음에 갤러리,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어, 기능들을 배워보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제 jQuery와 자바스크립트 이런 것들 통해서요, 여러 가지 것들로 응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, 실제 웹 개발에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을 보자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지? 자, 그래서 칠 장의 씨에스에스 우리가 배우고 오셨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바스크립트, jQuery 라이브러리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을 구 장, 십일 장에서 다 배우고 왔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는 좀 더 업그레이드 된, 그치? 실무에 가까운 예제를 통해 가지고 어, 웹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거네요. 그치? 자바스크립트 jQuery 사용해서 밑에 같이 이런 웹페이지를 표시하실 수 있다. 그치? 자, 그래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입력 양식 포커스인데, 요거는 이제 기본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회원가입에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주민등록번호, 전화번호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걸 입력을 하자마자 자동 뒷자리로 입력하는 칸으로 이동하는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이죠. 그치? 혹은 여기에서 이거 다 쓰고 일로 가는 거, 여기에서 이거 다 쓰면 일로 가는 거, 그치? 이런 것들에 해당하는 게 오토 포커싱, 그치? 어, 요거 다음에 여기 이렇게 갈 수 있도록, 그치? 만들어내는 것들. 자, 그래서 회원가입 페이지에 해당하는 거는 제품키 입력, 결제정보 입력 페이지 이런 데에서 흔히 볼 수 있다. 그치? 그래서 해당되는 코드를 여러분들이 어, 입력 양식 포커스 자동 설정 얘를 어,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만 확인하고요. 쉬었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주민등록을 입력하실 수 있는 양식을 하나 만들어 내실 건데, 자, 첫 번째 칸을 선택을 하시고, 그 다음에 글자 입력하고 난 다음에 바로 다음 칸으로 이동하게끔 이렇게 하실 수 있다. 그지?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제 파이썬에서 배웠던 방식과 조금 비슷한 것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. 그지?
자, 그래서 이런 애들을 이따가 조금 쉬었다가 가보도록 할 거고요. 밑에 이거는 나중에 정규식, 그죠? 이거는 여러분들이 크롤링 쪽에서, 파이썬 쪽에서는 크롤링 이쪽에서 잠깐 맛을 보고 왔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나중에 정규식을 배우실 때 또 어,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배워놨더니 어떻게 돼요? 어, 그 과- 과목마다요. 약간 이제 연계관계들이 생기기 시작할 거고, 앞쪽에 해당하는 기술들이 뒤쪽에서 이제 실무에서 풀어내는 것들이 이제 조금씩 보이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해당하는 것들을 십오 분 쉬었다가 열 시 오 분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죠.